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1월 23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계속해서 갤럭시 S23 시리즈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이전처럼 동일하게 오늘도 S23 시리즈에 탑재되는 스냅드래곤 8 2세대에 관한 내용 집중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번 갤럭시 S23 시리즈 같은 경우 일반형 스냅드래곤 8 2세대가 탑재되지 않고 삼성에만 단독으로 납품되는 프로형 스냅드래곤 8 2세대가 탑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일반형 스냅드래곤 8 2세대의 GPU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3DMark 벤치마크 기록이 공개되었는데, Wildlife Extreme Unlimited에선 3738점, 그리고 Wildlife Unlimited에선 14,044점으로 기록이 되었으며, 이는 이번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에만 탑재가 됐던 A16 바이오닉보다 훨씬 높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번 A16 바이오닉 같은 경우 Wildlife Extreme Unlimited 점수 부분에서 3300점 내외로 기록되며, 이번 일반형 스냅드래곤 8 2세대와 비교했을 때 약 400점가량 낮은 수치입니다. 이를 통해서 게이밍 성능 부분에서 아주 크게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전에 중국 비보사에서 최근에 발표한 비보 X9D 프로 플러스의 일반형 스냅드래곤 8 2세대가 탑재가 되고 해당 벤치마크 기록이 유출됐으며, 멀티코어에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최초로 5000점대를 넘어 5182점을 기록했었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전성비와 해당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유지력 부분에 대해서 IT 리뷰어 골든 리뷰어를 통해 공개가 되었는데, 이번 스냅드래곤 8 2세대 같은 경우 전성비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3DMark 스트레스 테스트에서 Z 플립4, 폴드4에 탑재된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보다 34% 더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 또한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에 탑재된 A16 바이오닉과 동일한 수준이거나 아니면 더 좋게 기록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성능 유지력 같은 경우 83%대로 여러 번 벤치마크한 기록 중에서 제일 낮은 점수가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가 탑재된 모델보다 더 높게 기록이 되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갤럭시 S23 울트라에는 이번 Z 폴드4에 처음으로 탑재가 되었던 삼성 디스플레이의 E6 LTPO 3.0 패널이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다만 좀 전에 말씀드렸던 X9D 프로 플러스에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LTPO 4.0 패널이 탑재되는데, 이로 보았을 때 LTPO 4.0 패널은 내년 하반기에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 갤럭시 Z 폴드 5에 탑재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언급되고 있는 내용에 따르면 이번 S23 시리즈의 최종 스펙 사항은 12월 20일 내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추가적으로 언급되는 사항이 있으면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